안녕하세요. 저는 강원대학교 동물자원과학과에 재학하고 있는 삼 학년 강미애고요. 저는 폴란드로 삼 학년 일 학기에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을 다녀왔습니다. 어, 파견 대학은 아담 미츠키에비츠 대학교라고 에이엠유라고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는데요. 폴란드 포즈난 시에 있는 대학교고, 대학교가 시 전체에 분포되어 있는 되게 커다란 대학교입니다. 생물학과에 갔고 수업은 포유동물학이랑 동물 생리학 그리고 식품화학, 뭐 바디빌딩 이렇게 네 가지 수업을 들었습니다. 어, 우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교가 굉장히 커가지고 다른 과 수업을 들으러 갈 때는 트램을 타야 됐었고요. 기숙사가 취사가 가능한 것, 그리고 남녀 혼성으로 건물이 배정이 돼가지고 가끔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남녀 같이 방을 쓴다라는 이야기가 들려, 아, 이거 써도 되나요? <laughs> 어쨌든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수강 신청? 수강 정정 기간이 굉장히 길어서 한 두세 번 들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드랍을 해도 상관이 없었던 것도 좀 한국이랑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좀 더 널널한 것 같아요. 수업이 굉장히 세분화가 되어 있어서 우리로 치면은 한 수업이 이 하나의 이론 강의만 한다고 치면은 이건 이 한 수업에서 이론 있고 실험 있고 세미나 있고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각각 시간표도 매번 바뀌고 기간도 다르고 해서 어, 좀 더 깊게 배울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. 시험이 보통 중간고사가 없고 기말고사도 되게 기간이 제각각이라서 어떤 거는 사월 달에 끝나는 수업도 있었고 어떤 수업은 애초에 유월까지가 학사 일정인데 칠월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 좀 더 유동적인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. 수업들 자체가. 잘 짜면은 사월, 오월에 수업이 다 끝나서 그러니까 유월 한 달 아니면 오월 말부터 아예 싹 여행 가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, 우리나라는 학점을 사용하는데 거기는 이씨티에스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요. 이씨티에스는 이씨티에스 이, 팔 이렇게 있어서 그냥 이로 치면은 주 두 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널널한 수업이어서 일찍 끝나는 경우가 많고, 이씨티에스 팔은 그러니까 시간이 많고 그리고 그 기간도 길고 이런 경우가 좀 많았어요. 국가장학금이 십이 학점 이상이잖아요. 국가장학금을 받고 싶으면은 십이 학점은 꼭 들을 수 있도록 이씨티에스를 또 계산을 해야 됩니다.
수업 때 사용하는 여- 언어는 영어로 다행히 해주시는데 그 교환학생이 신청할 수 있는 과목이 있고 아니면은 신청할 수 없는 과목이 있고 신청할 수 있는데 영어를 사용하지 않는 과목 이렇게 좀 나뉘었던 것 같아요. 안 하는 과목들은 각자 그 나라 언어를 폴란드어나 체코어 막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가야지 좀 학술적인 부분을 이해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이다. 밥 짓는 방법 이런 것들, 한식하는 방법. 거기 가면은 정말 식재료만 구할 수 있는 경우나 아니면 식당이 있지만 굉장히 비싼 경우 아니면 입맛에 안 맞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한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밥 짓기나 아니면은 뭐 찌개 끓이기 이 정도 좀 그런 기술들을 좀 알면은 확실히 거기서 가는 가가지고 밥 해 먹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자피엔캉카라고 <laughs> 되게 이름이 독특한데 샌드위치 같은 거거든요. 되게 기다란 샌드위치고 케밥집에서 많이 파는데 약간 음식 자체는 좀 흔한 맛이긴 한데 저렴하고 우리 돈으로 한 구백 원? 천 원이면은 이만한 빵에 뭐 치즈 올라가 있고 야채 올라가 있고 피자빵 같은 느낌으로 먹을 수 있어가지고 그 폴란드 친구랑 같이 시내 돌아다니면서 그거 하나 물고 돌아다니는 게 좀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더 그게 값지고 맛있었다라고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. 여기 교환학생 와가지고 어떤 활동을 해야지라고 마음 먹는 거에 따라서 그 금액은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정말 최소로 한 칠백만 원은 최소로 들고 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삼사백 정도 여윳돈으로 해서 여행 갈 때 쓸 만한 돈으로 그래서 한 천, 천백만 원 정도는 있어야 좀 여행 갔을 때도 막 쪼들리면서 살지 않고 한국에서도 갑자기 돈 나갈 때가 생기고 그런 경우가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돈은 최대한 넉넉히 한 천만 원 언저리로 챙겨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먹는 얘기만 하게 되는데 <laughs> 어, 한국이 가장 그리운 순간은 아무래도 한식 먹고 싶을 때 거기에서 식재료를 구할 수 있고 한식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도 딱 그 손맛이라든지 아니면은 파는 품목이라든지가 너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한식이 너무 그리운 것 같아요. 저처럼 한식 아주 좋아하는 사람들은 밥솥을 꼭 챙겨가시고요.
그리고 그 배낭 여행할 때 쓰는 그 큰 배낭 있잖아요. 그것도 가져가면은 좋을 것 같은 게 여행을 아무래도 교환학생 가면은 많이 다니실 텐데 매번 비행기를 이용을 하실 때 위탁 수화물을 추가를 하시게 돼요. 만약에 캐리어를 들게 되면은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정말 돈이 한 십만 원, 이십만 원씩은 계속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차라리 그 가방 하나 큰 거 메고 그거를 기내 수화물로 넣어가지고 추가 금액 없이 돌아다니는 게 가성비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혼자 여행하는 거는 꼭 해보시길 추천을 드리는 게 혼자 여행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금액을 아낀다고 호스텔 이런 곳에나 이- 이런 곳에 많이 머물게 될 텐데 거기에서 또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또 혼자 여행을 하면서 나 스스로 모든 걸 다 해결하고 계획을 짜는 습관을 들이다 보니까 어, 좀 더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여행해보는 거는 모두 한 번쯤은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어, 외국인 친구 사귀는 방법은 우선 첫 번째가 펍이나 그런 데 가가지고 말 트는 게 가장 좋은 것도 같고, 왜냐면 술 마시다 보면 텐션도 오르고 얘기도 잘 통해가지고 어, 그것도 좋고, 아니면 학교 내에 있는 버디나 tutoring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호스텔 같은 거 다니면서 거기 가면은 외국 친구들이 혼자 여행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. 거기에서 혼자 여행객들끼리니까 같이 이야기 나누고 밥도 먹고 뭐 이것저것 나눠주기도 하고 하면서 친구가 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수업을 하면서 세미나 발표를 한번 해야 되는 수업이 있었는데 그 수업을 준비를 하면 이제 영어로 발표를 준비하고 영어로 질의응답을 준비하고 그걸 또 다 외워서 얘기를 하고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준비를 했어서 그런지 한국에 돌아와서 좀 더 그 역치가 높아진 것 같아요. 이런 어려운 일들, 특히 학업적으로 어려운 일들에 대해서 아, 그때 이만큼 힘들었었는데 이제 이 정도는 껌이지라는 생각이 조금 들게 된 것 같아서 그게 그나마 제 스스로 발전됐다고 느끼는 점인 것 같아요. 독립심이 좀 강해진 것 같다? 왜냐면 모든 거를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고 그 경험이 뭐 자취하는 것처럼 방에 문제가 생기면은 그걸 또 다 얘기를 해야 되고 아니면 애초에 교환학생을 가기 전에 비자를 발급받는 것도 스스로 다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 준비하면서 좀 독립심이 강해진 것 같아요. 또, 또, 또 여행하면서도 여행하면서도. <laughs> 재미있었던 일화는 폴란드 친구 무리들이랑 같이 축제 구경하고 그리고 펍 가가지고 축구, 그때 한창 유럽 내에서 또 리그 열려가지고 축구하던 때라 폴란드 축구 같이 구경하고 뭐 폴란드 축구 진짜 못한다 이런 얘기 좀 하고, 그리고 펍에서 뭐 술 마시면서 놀다가 그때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그 거리를 무슨 폭주족 마냥 비 맞으면서 뛰어다니면서 노래방 가가지고 노래 부른 거? <laughs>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, 아 그리고 그 제일 친한 폴란드 친구가 아무래도 폴란드 노래방이다 보니 폴란드어로 나오잖아요. 근데 그 친구가 그래서 폴란드어로 나오는 거를 바로 그 가사를 영어로 번역해서 옆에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그 가사 뜻을 얘기를 해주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들에게 하고 싶은 말.
교환학생을 준비하시는 여러분, 첫 번째, 돈을 최대한 많이 모아가가지고 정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. 그 막 트램 탔는데 그 트램 카드 안 가져와가지고 벌금 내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그렇게 사소하게 돈이 나가는 부분이 너무 많고, 그리고 여행지 가서도 그 여행지를, 여행 국가를 온전하게 즐기려면은 뭐가 됐든 돈이니까 돈을 넉넉하게 챙겨오는 게 가장 우선인 것 같고, 되게 교환학생 간 친구들 이야기 보면은 항상 어디 외국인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어, 여기 여행 가고 이런 걸로 보이기도 하는데 그건 좀 간혹이고, 왜냐면 한국인 친구들도 많이 없다 보니까 혼자 지내면서 혼자 좀 생각하고 공부할 시간이 되게 많아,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격증 공부 같은 거, 나는 한국 돌아와가지고 바로바로 뭐 시험 보고 싶다 하면은 자격증 공부 책을 들고 와도 괜찮을 것 같고, 아니면 미래에 대한 고민을 그쪽 가가지고 천천히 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좀 개인적으로 성찰할 만한, 공부할 만한 것들을 챙겨가면 좋을 것 같다. 가면은 외국인 친구들이 많고 외국인 친구들이 영어를 되게 잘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에 기죽을 수도 있는데, 어차피 영어는 이제 한번 갔다 와서 그렇게 느낀지 모르겠는데 영어는 수단일 뿐이니까, 정말 대화를 하고 친해지는 그 수단일 뿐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친구들한테 이야기 막 걸어보고, 어차피 뭐 흑역사 생겨도 그때만 보고 다시는 안 볼 친구들이니까 좀 이것저것 다 많이 들이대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만큼 좀 더 본인의 세상이 넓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상입니다.